내신 기간 팁을 한 가지만 말하자면 매일매일 모든 과목을 조금씩이라도 공부하라는 것입니다. 내신 기간 4주 정도 동안 여러 과목들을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개념을 습득, 암기하고 문제를 풀다 보면 잊고 까먹게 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수학, 내일은 과학식으로 하루에 한두 과목씩만 집중해서 공부하다 보면 잊어버리게 되는 내용들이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공부를 8시간 정도 한다면 국어 1시간 반, 수학 2시간 반, 영어 1시간, 과학탐구 2시간 반, 기타 과목 한 30분 정도 등으로 시간을 나눠서 다양한 과목을 공부하는 것이 내신 공부를 하기에 좋습니다. 국어는 시험 범위 해당 지문과 관련된 내용을 모두 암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1, 2학년 때는 자습서를 다 암기했고 3학년 때는 수특, 내신 교재가 수특이었기 때문에 해당하는 지목과 관련된 내용을 직접 찾아서 모두 암기했습니다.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암기하고 나서 부족한 부분들을 찾아내기 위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수학은 개념을 잘 정리하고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내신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고 또 학교 선생님들이 보통 시중 문제나 기출 문제들을 변형하거나 그대로 문제를 내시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을 풀다 보면 분명 아는 문제들이 시험에 많이 나올 것입니다. 영어는 해당하는 본문 지문을 모두 외워야 합니다. 1, 2학년 때는 교과서 지문을 모두 외웠고 3학년 때는 수특과 수완의 해당 범위를 모두 외웠습니다. 따로 문제를 풀지 않아도 내신 영어 문제는 본문을 모두 외워낸다면 풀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과학탐구도 수학과 비슷하기 때문에 해당하는 개념을 모두 습득 암기하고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타 과목들, 예를 들어서 제2외국어, 정보, 기술과 가정 등과 같은 과목들의 경우에는 내신 기간이 한 1에서 2주 정도 남았을 때부터 그냥 수업 내용, 교과서나 프린트 같은 것들을 다 외우면 좋은 성적이 나올 것입니다. 다른 친구들이 되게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을 투자한다면 쉽게 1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